최근 경기에서 또 스태틱, 바뀐 스태틱을 활용했던 경기가 굉장히 핫했는데 기민한 발놀림 눈을 들고 칼 시작을 했는데
일단 스태틱 자체가 메이지가 사용했을 때 라인 클리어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현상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
음.
이제 기분 좋게 쫙쫙 뭔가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 거예요. <laughs> 네, 라인 쫙쫙 지우면서
르블랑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라인 클리어 능력을 채워줄 수 있는 게 또 스태틱이라서 지금부터는 굉장히 빠른 푸시를 기반해서 르블랑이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.
예.
이게 단순히 뭐 푸시만 빠른 게 아니라 딜도 충분히 나오거든요.
그렇죠. 르블랑 여기 있구나.
예, 예. 좀 많이 센데요?
우와! 아니 긴 체력이.
아니, 예,
얼마나 클로저.
클로저, 클로저.
아, 강타 타고 있어. 강타 타고 있어.
뒤에 뒤에
뒤에. 그러면 클로저가 클로저 컨택.
항의 후에 네, 결정 지은 것 같고요.
와. 어 근데 이게 체력이 체력이 아니
어, 어, 안 끝났어요. 안 끝났어요.
치만 죽어요.
좀 무서운데요?
치만 와우.
좀 무서운데요? 예. 뭉쳐 뭉쳐 뭉쳐.
와우. 어.
예.
예, 가, 가, 같이 앉아, 같이 앉아, 같이 앉아.
예. 그렇죠.
예, 같이 앉아.
예, 예.
에, 뭉치면 살
어, 뭉쳐 뭉쳐.
와,
죽었는데요?
와,
오히려 뭉쳐서 죽었어요.
아니 르블랑이 자꾸 르블랑이 같은 팀인 척 왔다 갔다 하는데.
빗나가고요. 그러니까요. 아니 본진에 있어요 이거.
아니 르블랑이 진짜 저렇게 안방 화장실 왔다 갔다 하게 놔두면 안 되거든요.
예.
제발 르블랑 진짜 르블랑 죽이고 싶다.
한 번만 죽이자.
예.
좀 해라.
예, 한 번만 죽어주세요.
정말. 진심으로 죽이고 싶다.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.
이만 하면 이렇게 바닥에.
아.
뭘 쏜 겁니까 지금? 예, 현상금 획득.
예. 아, 진짜.
아,
와, 개재밌어 그냥. 미쳤다. 이걸 대회에서 두 판 하다니.
스태틱 안 넣었는데.
와우. 어. 우후! <laughs> 아, 그냥 개재밌다.
만천. 만천 넣었는데? 뭐야?
지금 스태틱을 보시면은 르블랑의 레벨 그리고 에이피가 다 합쳐졌을 때 미니언 상대로는 피해가 삼백팔십일이 나온다고 나옵니다.
음. 아, 그렇죠.
지금 르블랑이 딱 십삼 레벨인 상황이에요.
네.
근데 이때 상대 원거리 미니언의 체력을 보면은 삼백칠십칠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그냥 평타 한 대만 쳐도 뒤에 있는 원거리 미니언이 같이 정리가 된다는 거예요.
어. 어.
그리고 또 딜교환도 와 부시에 있어도 그냥 이게 데미지가 이렇게 바로 들어가거든요. 근데 르블랑이 이제 더블유 스킬 이제 왜곡을 쓸 때 이동을 하면서 스태틱의 이 에너지 충전이 더 추가로 되게 됩니다.
음.
음.
한 번 딱 때리고 더블유로 다시 순간이동 뒤로 돌아가면 다시 한 절반 정도가 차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.
스태틱이 충전되는 게이지가 스태틱을 사용했을 때 십육이었다가 왜곡을 다시 썼을 때 제자리로 돌아가면서 오십까지 회복이 돼요.
네. 와.
음.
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사이클을 돌릴 수 있다는 거죠.
오.
그래서 다른 캐릭터보다 더 효율 좋게 스태틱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.
미드로 르블랑이 나왔을 때는 원딜이 라인을 지워야 된다라는 게 저희 교과서적인 얘기들이에요.
음.
음.
근데 그런 교과서적인 이야기가 어, 이 아이템과의 시너지로 인해서 완전 비틀리는 상황이 나온 거고, 결국 전령을 풀었지만 전령 압박도 안 됐고 르블랑이 계속해서 poking하는 것 때문에 체력 관리가 안 되니까 이게 분명히 좀 전령을 풀면서 상대 끌어들이고 대치하면서 밀어내고 드래곤까지도 아마 내다봤을 건데 그런 단계가 완전 망가지면서 좀 손쉽게 드래곤 쪽 시야장을 가져가는 그런 장면도 이어지는 거죠.
음.
네.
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저 스태틱이라는 아이템이 그냥 사실상 십일월을 좀 구매하는 그런 효과를 준다고 봐도 될
아,
아.
정도로
네.
사실 십일호보다 더 쓸모있다는 느낌도 들어요.
이 클리어. 그렇죠.
어,
<laughs>
네.
네.